아니 어디 계신 거야? 오락하고 있는 거 아니야?
조용히 해, 조용히.
없어 없어 없어.
또 자네.
이럴 줄 알았어. 아, 다리 쩍 벌리고 뭐 하는 거야 진짜.
한두 번이에요 이게 정말.
김준호 씨.
선배님.
김준호 씨. 회의 안 나오고 왜 잠만 잡니까?
아유 진짜.
형도 한 시간만, 야, 한 시간만 매달아.
야, 뭐하냐고.
야, 오바이트 나오게 해줘.
아니 여기서 퍼팅을 해도 되겠네.
야, 알았어, 미안해.
어디 가요? 어디 가?
미안하다고. 아, 뭐하냐고.
팔을 약간 겨드랑이 힘을 받고 이것도
어, 더워.
야, 누워 계시는 거 좋아하니까 계속 오랫동안 누워 있게 해줘.
장군아, 김장군. 장군아, 예전에 내가 너 돈 준 거 알지?
기억나죠?
어, 나 풀어줘봐.
고마웠어요.
눈이 조금 평소보다 덜 따갑긴 하더라고요. 그래 했어요. 내 친구가 2kg 안약을 만들었어요.
내가 아이스크림 좀 사올게. 뭐 먹을 거야?
야, 이거 발팀은 나 진짜 완전히 힘들어.
아이스크림 내가 사올게.
야야야야.
언니 축하하셨어요?
카드를 안 갖고 왔어. 카드를 안 갖고 왔어.
선배님, 음악이라도 좀
음악 좀 틀어. 안 돼?
없어, 음악은 없어.
웃겼는데.
가위바위보에서 선배님 이기면 안 쏘게 해줄게. 가위바위보. 오씨. 선배님이 싸! 늦었잖아.
뭐야? 야!
잘 왔다.
아니.
안녕하세요. 네. 이분이 계산할 거예요. 아, 이거 걸어놓으면 돼요.
죄송한데 철가방 좀 잠깐 내려놔 주시면 안 돼요? 철가방 좀 내려놔. 철가방 좀 내려놔.
안 걸리는구나.
어, 다리 다리 다리.
어? 나 발 다 썼어. 대박.
바보네.
나 발 다 썼어. 감사합니다.
아니 벌칙이에요? 벌칙?
네.
벌 쓰시는 거예요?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문 그냥 닫고 가시면 돼요. 네.
여기 저건 뭐야?
네네.
네, 알겠습니다. 문 꽝 닫아주세요.
문 들여.
네.
발.
옷 다 바꾸죠. 옷 조심.
킥킥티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